아, 예, 맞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아, 요새 민트초코가 철이라고 해서 좀 민트초코 좀 캐고 있습니다. 네네. 어? 뭐야? 오, 와, 찾았! 민트초코! 이야, 드디어 민트초코를 찾았습니다. 아, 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역시 딱 제철 소주라서 그런지 자기가 벌써부터 제철 소주라는 것을 벌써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쾌한 민트, 달콤한 초코, 그리고 딱 먹기 좋게 익은 12.5도. 이야, 얼마나 잘 익었는지 제가 이 자리에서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또 맛있다. 아, 잘 익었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죠. 수박입니다. 민트초코 소주에 어떤 안주가 어울리는지 몰라서 네이버, 유튜버, 구글 각종 포털 검색 사이트에 민트초코 소주 안주를 검색해본 당신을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네, 이 제철 소주와 제철 과일을 사용하여 우리 좋은만이 여러분들에게 보일 것은 바로 민트초코 소주 박입니다. 먼저 준비물은 먼저 이 수박을 이렇게 하지 말고 잘 눕혀서 좀 긴장을 좀 풀어줍니다. 이 수박을 절대 놀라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저번처럼 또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먼저 병 입구 크기만하게 금을 내줍니다. 병 뚜껑이 크기에 맞게 칼로 선을 그어줬습니다. 이대로 이제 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딱 병 뚜껑이 크기에 맞게 구멍을 냈습니다. 우리 제철 소주, 민트초코 소주 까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원래는 이렇게 하루 정도를 기다리셔야 하는데 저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30분 뒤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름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원래는 하루 정도 놔둬야 하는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30분에서 1시간 정도 했고요. 이제 빼야 하는데 빼겠습니다. 와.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민트초코 소쥬박 제가 됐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수박의 시원함과 민트초코의 상쾌함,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달달하고 달콤함까지. 이야, 아, 진짜 최고입니다. 아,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기대 이상으로 진짜 맛있습니다. 아유, 너무 맛있어서 소스 좀 뿌리겠습니다. 어쩌면 이거 괜찮을지도. 자, 이 남은 수박은 또 어떻게 먹을 것이냐? 바로 민트초코 소주 화채를 만들어 먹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간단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수박담을 그릇, 숟가락입니다. 먼저 숟가락으로 수박을 퍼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박을 다 퍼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얼음을 다음은 우리 제철 소주, 민트초코 소주. 이렇게 이제 잘 비벼주면 드디어 민트초코 소쥬박 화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걸 항상 많이 먹기 때문에 안주 한 입에. 이게 민트 초코의 상쾌함과 달콤함이 수박의 또 시원함과 또 사이다의 톡 쏘는 그런 느낌과 다 함께 잘 어울려져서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민트초코 소쥬박 화채, 이거를 이렇게 먹으면 어디 가서 민트초코 소주 먹어봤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제철 음식과 제철 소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뵙겠습니다.